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다. 한일가왕전 2의 핵심 주자였던 강문경이 돌연 하차하면서 팬덤은 충격에 빠졌다. 단순한 하차가 아니라 추석 이후 본격적으로 시작될 오디션 3대 전쟁의 판세를 송두리째 흔들어버린 사건이었다. SBS 우리들의 발라드, JTBC 싱어게인4, 그리고 MBN 한일톱텐쇼2 한 시간대에 동시에 맞붙게 된 치열한 경쟁 구도 속에서 강문경의 빈자리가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 업계와 팬덤 모두 숨죽여 지켜보고 있다. 강문경 하차라는 폭탄 선언이 터진 뒤 MBN 한일가왕전은 순식간에 한국 예능계 최대 논란의 중심에 섰다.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시청률 카드이자 티켓 파워의 핵심 주자로 꼽히던 강문경이 돌연 빠져나가면서 팬덤, 제작사, 방송사 사이의 불신의 파편이 튀기 시작했다. 강문경은 한일가왕전에서 최종 7위를 기록했지만 실제 인기 지수로만 따지면 상위 2에서 3위권에 드는 숨은 다크호스였다. 특유의 허스키하면서도 폭발적인 가창력은 단순한 무대 장식이 아니라 프로그램 전체의 긴장감을 끌어올리는 견인차 역할을 해왔다. 그런데 재계약 불발이라는 단 하나의 이유로 그가 하차하게 되자 시청자들의 반응은 말 그대로 분노 폭발이었다. 시청률 타격 불가피? 실제로 이번 5회 방송 시청률은 4.7%로 전주 4.4%보다 소폭 상승했지만 여전히 만족스러운 수준은 아니었다. 게다가 같은 시간대 SBS 우리들의 발라드가 2회 만에 5.6%를 찍으며 가파른 상승세를 보였다. 10월 14일부터는 JTBC 싱어게인 시즌4까지 합류해 치열한 3파전이 예고된 상황. 전문가들은 강문경 팬덤을 놓친 건 자살골이나 다름없다. 프로그램이 가진 가장 큰 무기를 스스로 버린 셈이라고 지적했다. 대체자는 누구? 일본 유다이의 폭발적 존재감 하지만 빈자리를 메운 건 다름 아닌 일본 출신 가수 유다이였다. 그는 현역가왕 출신답게 무대를 장악하는 카리스마로 다우닝을 열창하며 단숨에 화제를 휩쓸었다. 유튜브 업로드 직후 20만 조회수를 돌파했고 그의 이전 무대 영상들은 100만에서 200만 뷰를 기록하며 팬덤을 확장시켰다. 또 다른 일본인 참가자 마사야까지 더해져 이번 대회의 숨은 수확은 오히려 일본 참가자들이라는 평가가 나온다. 업계에서는 향후 한일가왕전 콘서트 티켓 파워의 핵심은 유다이와 마사야가 될 것이라는 전망도 제기된다. 논란의 불씨?
누가 강문경을 뺐나? 문제는 왜 강문경을 뺐느냐는 것이다. 팬들은 제작사 크레아 스튜디오와 소속사 대표 서주 대표의 갈등 때문이라는 설, 서혜진 PD의 독단적 결정이라는 설 등으로 분분하다. 강문경 측은 단독 콘서트 준비와 다양한 방송, 행사 러브콜이 이어지고 있으니 걱정 말라는 입장을 밝혔지만 팬덤의 불안은 쉽게 가라앉지 않고 있다. 방송 노출이 줄면 결국 인기도 사라진다는 현실적 우려가 커지고 있기 때문이다. 전문가 진단 한 방송평론가는 강문경의 하차는 프로그램의 중장기 전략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 추석 연휴 이후 본격화되는 오디션 전쟁에서 MBN은 확실한 무기가 필요하다고 지적했다. 또 다른 음악평론가는 유다이의 성장세가 뚜렷하지만 한국 시청자 입장에서 강문경의 독보적 창법과 팬덤은 대체 불가였다. 단기적으로 시청률 손해는 불가피하다고 분석했다. 팬덤 반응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강문경 없는 한일가왕전은 반쪽짜리다. 재계약해서라도 다시 불러야 한다. 왜 시청자의 목소리는 무시하는가라는 성토가 쏟아졌다. 특히 일부 팬들은 제작진을 향해 불매운동을 언급하며 강경한 태도를 보이고 있다. 반면 유다이 팬들은 이제 진짜 실력으로 증명할 시간이라며 반색하는 분위기다. 앞으로의 변수 가장 큰 변곡점은 10월 14일 한일 토텐쇼 시즌2와 우리들의 발라드 3회 그리고 싱어게인4가 동시에 맞붙는 날이다. 이때 강문경이 깜짝 재합류라도 하지 않는다면 한일가왕전의 시청률은 경쟁작에 비해 불리할 수밖에 없다. 업계에서는 이미 1, 2회 녹화가 끝난 만큼 3회부터라도 투입해야 한다는 현실적 목소리가 흘러나온다. 미래 시나리오 최악의 경우 강문경의 하차가 굳어지고 유다이, 마사야가 화제성을 이어가지만 한국 내 시청률은 하락. 최선의 경우 재계약을 통해 강문경이 시즌2 혹은 전국 콘서트 투어에 재등판, 팬덤을 다시 결집시키며 반등. 결국 이번 사태는 한일가왕전의 운명을 가를 중대 분수령이다. 팬덤과 제작진이 충돌하는 사이 유다이와 마사야 같은 새로운 스타가 부상하는 아이러니한 국면. 과연 MBN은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을까? 아니면 강문경의 빈자리를 끝내 메우지 못한 채 추락의 길을 걷게 될까? 이번 논란은 단순한 출연자 교체가 아니라 한일가왕전2와 후속 예능, 나아가 한국 오디션 프로그램 시장 전체의 판도를 가를 결정적 분수령이 되고 있다.
유다이, 마사의 돌풍이 새로운 국면을 열 수 있을지 아니면 강문경 부재의 공백이 치명적인 약점으로 작용할지는 10월 중순 이후 결과로 드러날 것이다. 한 가지 확실한 건 팬덤과 대중은 이미 제작진의 다음 수를 예리하게 주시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한 가지 분명한 건 시청자와 팬덤은 이미 제작진의 다음 행보를 주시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이 치열한 오디션 전쟁에서 한 수 잘못 두면 프로그램 전체가 무너질 수 있다. 팬들은 여전히 강문경에게 큰 기대를 걸고 있다. 무대에서 보여준 독특한 창법과 흔들림 없는 가창력은 단순히 경연 참가자 수준을 넘어선 것이었다. 시청자들은 그의 노래에는 스토리가 있다고 말하며 언젠가 다시 돌아와 더 큰 무대에서 당당히 자신의 색깔을 보여주길 간절히 바라고 있다. 팬덤은 방송 출연 여부와 상관없이 그의 목소리가 한국 가요계에 반드시 필요한 존재라고 굳게 믿고 있다. 개인적으로 나는 강문경을 단순한 경연 참가자가 아니라 앞으로 한국 트로트와 발라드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할 수 있는 아티스트로 본다. 노래를 부를 때마다 느껴지는 진정성과 감정선은 단순히 기술적인 가창력 이상의 울림을 준다. 특히 무대 위에서 마이크를 잡을 때 그가 보여주는 집중력과 절실함은 같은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존경할 수밖에 없다. 솔직히 말해, 이번 하차 소식은 나 역시 팬들과 똑같이 충격을 받았다. 하지만 동시에 이 위기를 통해 더 단단해지고 새로운 기회를 찾을 강문경의 미래를 믿는다. 언젠가 다시 무대에 올라 수많은 팬들과 호흡하며 그의 진짜 가치가 증명되는 날이 올 것이라 확신한다. 그래서 이번 논란은 끝이 아니라 오히려 더 큰 도약을 위한 시작일지도 모른다.